항상 명찰 달고 다닐 텐데 디렉터도 도토리도 들고 다닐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항상 명찰 달고 다닙니다. 자, 두 번째 시작. 네, 자기 반 선생님하고 같이 다니는 거 알았죠? 여기 주변에 굉장히 예쁜 숲도 있고 이렇게 산길도 있고 예쁜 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거기를 갈 때 선생님하고 같이 일어나가지고 친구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다닐 수도 있고 저녁 시간에 밤하늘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밤에 볼 때도 선생님하고 같이 나와서 모든 일들을 반별로 함께 다닙니다. 선생님 없이 캠프장 정문을 나가면 누가 잡는다고요? 그렇죠. 네. 캠프장 없이 선생님, 선생님 없이 캠프장 밖에 나가면 안 됩니다. 자, 세 번째 있습니다. 시작. 네, 조별로 바구니가 하나씩 나갈 거거든요. 그 바구니 안에 짐도 넣고 책도 넣고 하는 일들 합니다. 자, 네 번째. 네, 모이는 시간이 저기 보면 일정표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잘 체크해 주시고 전체 모임하기 전에 오 분 전에는 꼭 모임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침에 큐티하는 시간, 그리고 식사 모이는 시간. 근데 식사는 방에 있으면 어느 조 내려오세요. 그러면 그때 내려오면 되는 겁니다. 알았죠? 자, 다섯 번째 시작. 네, 휴대폰은 이제 조금 있으면 바구니 안에 선생님을 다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아, 선생님 그만 남아있습니다. 캠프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일에만 집중하겠습니다 하면서 휴대폰을 잠시 꺼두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만 만난다고요? 네, 하나님 만나는 일을 하는 겁니다. 부모님에게 전화할 친구는 저녁 시간에 선생님 폰을 통해서 부모님하고 전화하고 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부모님이 친구들이 전화 안 해도 마음 편하다는 사실 알죠? 네, 됩니다. 자, 여섯 번째. 네, 시작. 네, 누구 말씀에 순종한다고요? 네, 여러분 조에 있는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에 있는 선생님들 중에는 목사님도 계시고 전도사님, 권사님, 집사님도 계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자기 반 선생님의 말씀에 잘 듣습니다. 알았죠? 혹시 조금 속상한 일이 있어요. 아, 나 우리 선생님 때문에 선생님한테 이 말하고 싶은데 말했다가는 밉상될 것이 같아요. 이런 일이 있으면 대장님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대장님, 저 우리 선생님이 어, 저 자꾸 힘들게 하고 있어요. 대장님한테 이야기하면 대장님이 해결해 줄 겁니다. 알았죠? 그 대신 선생님한테는 무조건 말씀, 어, 여기 무슨 조지? 한 줄이 안 되는 조가 있네. 야, 여기 지금 사 조, 아, 오, 오 조, 줄, 와, 좋습니다. 여기 왜 이렇게 세 줄 앉았습니까? 한 줄로, 한 줄로. 지금 무슨, 여기 무슨 조입니까, 지금? 어, 여기 세 줄 앉았어요. 선생님 한 줄, 아이들 두 줄, 한 줄로. 자, 이 조도 한 줄로, 한 줄로. 이 조 선생님 어디 가셨죠?
자, 이 조 한 줄로. 네, 한 줄로 왔습니다. 오! 동생들이 딱 앉으니까 뒤에 막 그대로 다 앉아보네, 한 줄로 지금. 네, 네, 좋습니다. 자, 구조도 앞으로 딱 들어와주세요. 이제는 여자들, 친구들, 여자친구들. 네, 여러분 들어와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중간에 들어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기 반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세요. 알았죠? 자, 마지막 넘겨주세요. 자, 지금은 반별로 선생님하고 저거랑 앉겠습니다. 네, 준비.